안녕하세요. 대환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두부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1월 18일입니다. 화요일 쾰른 방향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4시 40분이고요. 지금 오늘 또 완전히 다른 스케줄로 이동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도 뭐 많이 늦어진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쾰른 쪽에 김치 새로운 거래처가 생겨서 그 업장 시간도 맞출 겸 그 다음에 뒤셀도르프에서 요청하시는 시간도 맞출 겸 해서 한번 다르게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대로 따지면 쾰른, 뒤셀도르프로 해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오늘은 좀 한 15분, 20분 정도 일찍 출발했어요. 그래서 저 위에 있는 크레펠트부터 크레펠트, 뒤셀도르프로 내려왔고요. 뒤셀도르프에서 묀헨글라드박, 쾰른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쾰른에서 보쿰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오늘은 보쿰에서 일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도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김치 거래처에서 아침 일찍에는 도저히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천상 다른 루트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늘 계속 아침에 올라오면서 계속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한번 그려봤어요. 어디부터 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이러면 몇 시 정도 되겠다 이렇게 혼자 머릿속으로 계속 그려봤는데 지금 생각으로는 크레펠트에 제가 9시 20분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크레펠트에 9시에만 도착을 해준다라고 하면 크레펠트, 묀헨글라드박으로 해서 뒤셀로 들어가는 코스가 가장 빠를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서로 장단점들이 있어요. 뒤셀을 빨리 가긴 가야 되는 상황인데 뒤셀의 레스토랑 두 군데는 그 시간에 또 문을 안 열어요. 그렇다고 쾰른을 들어가자니 쾰른은 김치 배달이 또 안 돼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사실 감이 안 오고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뭐 오버하우젠이나 그 다음에 뭐 다음 주에 들어갈 수 있는 뮌스터나 이렇게 계속 걸려버리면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지금 보쿰까지 대략 한 60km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그러면 한 3시 20분 정도면 도착을 한다는 얘기인데, 오버하우젠의 배송이 없으면 이렇게 가도 괜찮습니다. 사실 괜찮긴 하지만 오버하우젠의 배송이 있을 때는 거의 뭐 30분, 1시간 이상 늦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일 처리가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어제 월요일 날 제가 카메라를 못 켰어요. 어제 진짜 너무 바빴습니다. 진짜 카메라 켤 시간도 없이 그냥 저녁이 돼버렸습니다. 오전에 부랴부랴 짐 챙겨서 라이스키르첸 기센 들렸다 오버홀로 내려왔거든요. 내려와서 배송 다 하고 프랑크푸르트 배송 다 마무리하고, 어제 사실은 저희 부모님께서 한국에 들어가는 날이어가지고 무조건 집에 3시 안에는 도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아샤펜부르크까지 갔다 와서 공장 못 들리고요. 배송 다 못 끝난 상태에서 집에 들어갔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바로 차량을 바꾼 상태로 저희 부모님 모시고 공항 들어가서 비행기 티켓을 이제 부킹을 하긴 했는데, 문제는 코로나가 문제죠, 사실. 토요일 날 CPR 검사를 다 마쳤고요. 24시간 안에 결과가 나오는 걸로 해서 1인당 69유로짜리, 대략 뭐 70유로짜리 검사를 맡았습니다. 근데 24시간 안에 검사 결과를 나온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뭐 몇 시간 안 걸렸어요. 한 6, 7시간 만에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이 순조롭게 끝나나 보다 싶었죠, 사실은. 그리고 일요일 날 잘 쉬고 월요일 날 저는 계획대로 이렇게 이렇게 돌면 한 2시 반이면 집에 가겠다 싶어서 좀 서둘렀거든요. 뭐 그런 서두른 것 때문에 방송을 못 킨 경우도 있어요. 사실 방송을 키다 보면 부지런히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지고 방송을 해야 되다 보니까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방송을 하게 되면 항상 탈이 나요. 뭐 탈나는 게 뭐 큰일 나는 건 아니고요. 나가야 될 출구를 지나친다라든가, 뭐 계산할 때, 그러니까 제 얼굴이 좀 급한 게 티가 나나 봐요. 뭐 업장 사장님들도 너 왜 이렇게 급해 이렇게 얘기를 한 적도 계시고, 그래서 최대한 빨리 일을 보고자 카메라를 못 킨 거죠, 사실은. 그래서 아샤펜부르크에 도착을 했을 때가 이미 2시였어요. 근데 이제 아샤펜부르크에서 저희 집까지가 대략 한 80km 정도 되기 때문에 빨리 와야 40분 이상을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한 50분 정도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물건 내리고 계산하고 이것저것 해갖고 집에 오니까 다행히 2시 50분, 3시가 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그냥 대충 씻고 부모님 모시고 공항을 가서 티켓팅을 했는데, 결론은 저희 부모님이 오실 때는 루프트한자 타고 들어오셨는데, 한국에 어제 들어가실 때는 아시아나 타고 들어갔습니다. 더 좋게 하고 들어가신 거죠, 사실. 이유인 즉슨 코로나가 더 심해져서 루프트한자에서 비행기 편을 취소를 시켰어요. 보니까 취소를 시켜서 기존에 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인원수도 많이 안 찼다라는 얘기죠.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시아나로 재부킹을 해서 보낸다라는 심산이었나 봐요. 근데 그게 아마도 메일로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몇 월 며칠자 몇 시 비행기가 캔슬이 됐으니, 취소가 됐으니 거기에 맞는 티켓을 뭐 아시아나 쪽으로 다시 재부킹을 하길 바랍니다라고 메일이 왔었을 건데, 그거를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 모르는 상태로 공항에 들어갔는데 3시, 저희가 5시 35분 비행기여가지고 3시 35분까지만 들어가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갔는데 다행히 뭐 한 3시 20분 정도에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도착을 해서 5시 35분을 보니까 저희가 타야 될 비행기가 없는 거예요. 그 시간대에 아시아나 항공이 딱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이상하다, 왜 비행기 편명이 안 보일까 싶어서 루프트한자 가서 일단 여쭤봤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 17시 35분에 예약이 돼 있는 상황인데 비행기가 지금 예약돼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어떻게 된 거냐 물어보니까 막 쳐보더니 괜찮다고 뭐, 아, 그래요. 그러더니 막 쳐보더니 너네 지금 비행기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지? 아시아나 항공을 가라는 거예요. 그냥 느닷없이. 그리고 속으로는 저도 이제 뭐 그런 경험이 좀 있어가지고, 아하, 루프트한자보다 그래도 어르신들이 타기에는 국적기를 타고 들어가는 게 조금 편하겠다 싶어서 속으로 되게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루프트한자에서 나와서 아시아나항공 티켓 하는 데로 들어갔죠. 들어가서 부킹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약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당연히 예약이 안 돼 있겠죠. 그래서 그 독일 직원분은 다시 루프트한자를 가서 아시아나 거 부킹을 하고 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자세한 얘기를 할 수 있는 독일어가 안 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저도 화가 확 난 거예요. 그래서 무슨 똥개 훈련 시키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왜 이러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화가 나긴 했지만, 근데 다행히 옆에 이제 아시아나항공이다 보니까 한국 직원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한국 직원이랑 얘기를 하겠다라고 하고, 여권하고 그 CPR 검사한 거를 다시 받아서 한국 직원한테 다시 갔습니다. 한국 직원한테 가서 자초지종을 얘기를 하고, 그분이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일로 전화하고 절로 전화하고, 보통 그렇게 변경을 할 때는 진짜 한 세네 번 이상을 전화 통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전화번호 다시 받았다, 그 번호로 다시 했다, 또 다른 번호 받았다, 그 번호로 했다 해서 몇 번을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중간에 끊었을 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저희 부모님이 11월 며칠 날 오셔가지고 오늘이 딱 무비자 90일이다. 오늘이 넘어가게 되면 진짜 소위 말한 불법 체류가 돼버리는 거 아니냐. 어떻게 됐든 간에 오늘 표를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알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루프트한자랑 통화를 해서 루프트한자에 대해서 재부킹이 들어갔고, 이상 없이 아시아나 티켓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공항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고 한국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나와서 쾰른 출발하면서 어머니한테 이제 카톡으로 전화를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히도 받으시더라고요. 잘 도착했냐고, 도착하셨냐 여쭤보니까 잘 도착을 하긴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이 기다린다. 대략 한 3시간 정도를 기다렸던 것 같다라는 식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다른 쪽을 확인해 보니까 다른 비행기도 대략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를 기다려서 들어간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외국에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아서 들어오는 비율이 의외로 좀 돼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그리고 음성 확진자라 할지라도 그 비행기 안에 확진자가 생겨버리면 또 문제가 되니 그런 거에 일일이 다 대비를 하고 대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저희 부모님도 나이가 이제 연세가 있으신데 계속 마냥 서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엄청 피곤하셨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 공항버스 타고 집을 들어가셨는데, 저 아이 엄마가 또 걱정이 돼서 전화를 한 모양이더라고요. 좀 늦게 전화를 하긴 했는데 다행히 집에 잘 도착했다라고까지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90일간 독일 생활 마치고 한국에 잘 들어가셨어요. 사실 뭐 코로나도 코로나고 부모님도 몸이 좀 불편하시고 하셔서 많이 다니지는 못했어요. 순수하게 오신 목적이 둘째 아이를 보기 위한 목적이 가장 컸지만, 중간에서 제가 잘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저 혼자 또 괜히 소리치고 저 혼자 화를 많이 냈던 것 같아요. 막상 가시니까 조금 너무 아쉬워요. 막상 가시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아유, 좀 계실 때 좀 더 잘해드릴 걸, 또 그런 생각이 들고, 아마 저희 아내도 친정 부모님이 많이 보고 싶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저희 아이, 큰아이는 할머니 할아버지 간다라고 할 때 막 글썽글썽 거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90일이 짧은 기간은 아니기 때문에 정이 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찌됐든 일단 부모님은 한국에 들어가셨고, 다시금 이제 저희가 세 식구에서 네 식구로 늘어난 상태로 이제 앞으로 저희가 저희 힘으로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가 해주신 밥이 많이 그리울 수도 있겠지만 많이 그립겠죠. 일단 저희가 온전히 이제 밥을 해서 먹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바빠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웬만하면 뭐 가게 일도 좋고 뭐 가게 일도 중요하고 사업도 중요하지만 최소한 손해 안 보는 선으로 해서 좀 시간적 여유를 일단 가정에 좀 치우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만 조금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뭐 인상을 써봐야 득이 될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최대한 뭐 일할 시간대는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지만 그 외에 어느 정도 시간 여유가 생긴다라고 하면 온전하게 집안 일에 좀 투자를 하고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느 정도 뭐 잠이라도 제대로 자준다면, 아이가 제대로 뭐 잠이라도 제대로 자준다면, 그래서 잠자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피곤함이 없어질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 올 여름 정도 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뭐 저는 뭐 당연히 올 여름까지는 최대한 가정에 좀 충실을 하고 올 연말, 이제 2022년 또 쌀 바람이 선선해지는 그 시간부터는 온전히 가게 사업에 조금 더 매진을 해서 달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뭐 두부 용기라든지 필름지라든지, 필름지야 어차피 거의 다 확정이 됐어요. 필름지는 거의 다 확정이 됐긴 했지만 문제는 용기거든요. 용기를 저희 아버지가 일단 격리 10일을 끝내놓고 나서 좀 바로 움직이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만만치 아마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연세도 있으셔갖고 많이 이렇게 막 다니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괜히 죄송스럽긴 하지만 용기 해결이 잘 마무리돼서 어떻게 됐든 간에 용기가 제대로만, 그러니까 제 생각은 용기가 제대로만 활성화가 되면 최대한 영업을 하긴 할 겁니다. 그래서 팩두부라도 일단 뭐 팔아서 매출액이죠. 움사츠라고 매출액에 좀 도움이 되고자, 지금 어떻게 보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많이 못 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팩두부 같은 경우야 마트에 그냥 집어넣으면 충분히 다 받아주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팩두부를 주문하지 않으면 일부러 안 줘요. 그만큼 지금 줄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팩두부 팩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기에 일단 최대한 용기가 급한 거기 때문에 용기에 대해서 좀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오늘 2022년 1월 18일 화요일 쾰른 방향 보쿰까지 배송 마무리하고 무사히 안전운전으로 하나우까지, 프랑크푸르트 하나우까지 잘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Tschüss.